정리를 하는 게 좋았어요. 옆에 있는 사람이 정리를 못하고 살고 있는 게 답답했어요. 지금 유튜브 찍고 촬영이 뭐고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laughs> 촬영이든 말든. <laughs>
느리게 천천히 생각하자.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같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굉장히 반가운 얼굴이라고 다들 생각하실 텐데 리사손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교수님이 이번에 두 번째 책을 임포스터 내셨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흥미롭고 궁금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너무 모시고 싶었습니다.
네. 너무 감사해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제가 이게 책 제목을 보고도 조금 생소했어요. 그 임포스터라는 단어가.
네.
그래서 그게 어떤 뜻인지 먼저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임포스터는 완벽주의 있는 사람, 그리고 가면을 쓴 사람이에요. 그래서 완벽하지 않다면 그거를 숨겨야 되니까 점점 행동들이 나와요.
네.
예를 들어 사람 앞에 안 나타나고 싶다. 왜냐하면 안 완벽한 것이 들켜요. 들킬까봐 되게 불안한 사람이고, 불안해서 점점 사회적으로 멀어지는 그게 저였거든요. 네, 저는 사람들 보기에는 조금 완벽해 보일 수 있잖아요.
네.
성공도 했고 행복해 보이고.
네.
근데 제가 이제 어른 되면서 점점 안 만나고 싶은 거예요, 사람들. 어릴 때부터 수업 시간 이런 데서 말 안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들킬까 봐, 뭐가 잘못 말할까 봐.
잘못 말할까 봐.
네, 이 실수할까 봐.
내가 틀릴까 봐.
그게 imposter인데, imposter들은 다 다른 가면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네.
그래도 임포스터지만 각자 다 다른 자기만의 가면이 있는 거예요?
다른 있어요. 근데 제가 제일 많이 썼던 게 완벽한 나, 그리고 행복한 나. 좀 슬퍼도 힘들어도 절대로 말 안 하는. 왜냐하면 말을 하면은 그게 실수라고 생각해요.
일까.
사람들이 리사 그것도 못해. 리사 왜 이렇게 우울해? 이게 될까봐, 사람들이 저를 싫어할까봐 숨고 안 드러내는 사람이 그게 imposter예요.
네. 임포스터예요. 그러면 이제 조금 궁금한 게 완벽주의자와는 뭐가 조금 다른 거예요?
네. 네, 완벽주의는 imposter의 증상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완벽주의는 그냥 그런 행동하는 사람들이고, imposter는 가면을 써서 불안해서 완벽주의 생기고, imposter는 가면을 써서 가면 뒤에서 자기 자신을 잃어가는 사람이에요.
내가 나도 임포스터인가? 라고 체크리스트 같은 게 있나요?
네, 이제 척도가 많이 있어요.
네. 네.
평가의 두려움. 누가 내가 하는 것, 어려운 걸 하는 것을 보면은 안 하고 싶다. 두렵다, 불안하다. 이런 게 있고, 약간 자기 자신 낮추는 이게 바로 그 겸손 가면이거든요.
어. 네.
나 원래 못해.
네.
그냥 이렇게 조금 칭찬을 못 받고 고맙다, 감사합니다 말 못하는 그게 딱 한국 사람이거든요.
아. 네. 맞아요. 한국에서 뭔가 하면은 아, 아니에요.
아니야, 나 원래 못해.
막, 네.
운이 좋았어.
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네.
그게 되게 위험한 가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칭찬하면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해야 되는데.
네, 그리고 열심히 했어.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자신을 무시하고 노력을 무시하면서 이렇게, 아, 나 원래 못하잖아.
아. 네. 음. 음.
그렇게만 말, 운이 좋았어. 근데 점점 그 가면을 쓸수록 진짜 못난 사람으로 되는 거예요.
음.
진짜 믿게 돼요.
어. <gasps> 그쵸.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그래서 네, 그래서 임포스터가 위험한 거는 자신을 속이게 돼요.
음.
사람들 많이 생각 안 하는 것 같은데 성공의 두려움이거든요.
음.
우리는 아이들 보면은 성공했으면 좋겠고 이 아이도 성공하고
네.
음.
싶어 할 거잖아요.
네.
근데 저도 그랬고 성공을 하면 또 막 칭찬하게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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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런 칭찬을 받자마자 그 다음에 앞으로 완벽을 못 할까 봐 가면 써야 되기 때문에 인정을 받는 게 임포스터한테 정말 힘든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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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인정이 이제 어떡하지? 나 이제 계속 해야 되니까.
아. 지금 듣고 보면 대표님 메타인지가 굉장히 높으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를 찍는데도 계속 반응을 보여야 되는데 집중을 하고 있어서 말을 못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이제, 네, 네.
저는 저한테 충실한 사람이어가지고 지금 유튜브 찍고 촬영이 뭐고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laughs> 촬영이든 말든.
네. 이게 중요하죠. 우리
네.
저는 없다.
대화. 근데요, 착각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음.
메타인지를 놓고 가면을 안 썼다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럴 수 있겠다.
근데 그런 가면도 또 있거든요.
너무.
쿨한 척.
쿨한 척.
나는 솔직한 사람이야.
아.
가면을 또 써야 될 때도 있어요.
네.
솔직히 메타인지는 가면 벗고 막 행동하자 이게 아니고
네.
가면을
언제 어떤 가면을 써야 되는지 어떤 가면을 벗어야 되는지 선택할 줄을 알아야 돼요.
벗어야 되는지.
네.
사회생활을 해야 되니까 오롯이 나를 이해하고 적절하게 내가 쓸 줄도 알고 나를 보호해야 되니까.
해야 되니까. 네, 네. 이렇게 어떻게, 네.
아.
진짜 자신이 잃어버리려고 그럴 때
네.
네.
아니면 너무 불안할 때 그거는 벌써 위험한 가면. 그 가면은 꼭 벗어야 되는.
음. 자기를 잃어버리니까.
네, 네.
그래서 이런 게 있었어요. 정리를 하는 게 좋았어요. 옆에 있는 사람이 정리를 못하고 살고 있는 게 답답했어요.
네. 네.
그래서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laughs> 네.
그럴 뿐이었어요. 근데 이분이 좋아하는 거예요.
네.
너 때문에 내가 행복하게 됐다. 덩달아 좋더라고요. 근데 어느덧 많은 분들이 당신 덕분에 내가 행복하게 됐다고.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새로운 삶을 했다.
막 새로운 삶을 살게 됐다고 막.
내 인생을 바꾸게 됐다.
선한 영향력.
선한 영향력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제가 갑자기 무서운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죽을 때까지 아주 정리를 항상 잘 있어야 돼요.
네, 그런 게 생기는 거예요.
그게 힘든데요.
난 돈 받고 그냥 해줬는데 나는 그냥 조금 잘해줬을 뿐인데 왜 내보고 자꾸 잘했다 그래.
네.
네, 그게 이제 겸손 가면도 네, 네.
그것도 있는 거고.
이제 그런 분들 있잖아요. 약간 어렸을 때는 조금 프리하게 솔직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점점 성공하잖아요. 알려주진 않아요. 근데 그때 불안이 시작하는 거예요. 항상 정리를 완벽하게 해야 되는 가면
네,
늘 깨끗하고 막.
써야 되고 늘 깨끗하고 항상 답이 있고 어떻게 정리할 건지 그게 너무 어렵거든요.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우리도 학습하는 인간인데 어른 되면은 학습하면 안 되는구나. 왜냐하면 이미 이거 자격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임포스터가 더 심해지는 그런 게 있어요.
이미 다 알아야 되는구나. 아.
이제 임포스터라는 게 나한테 쓰는 것도 있지만 주거 공간에 이런 가면을 쓰는 게 우리 집에 놀러 왔을 때 내가 만족이 아니라 타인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네. 네. <gasps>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람도 이게 가면을 쓰는데 우리
네.
집을,
집도 가면을 씌우는
가면은
우리 집 애들,
거야.
집이 완전 가면이죠.
가면이.
그게 넘어갈 때 이제 사람이 들어오면은 실수 보일까봐 그러면은 우리가 그 불안 때문에 계속 막 애들한테도 소리 지르고 이거 뭐 누가 지저분하게 했어 이렇게 가면은 이제 안 건강한.
예. 네, 저희도 이제 컨설팅도 외국에서 이제 저희한테 요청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줌으로 보여준다든지 사진으로 보면 좀 집의 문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다양성이 확보가 되는데 우리는 아파트라는 딱 거기서 거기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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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딱딱딱딱 다 있어요. 필요한 거 다 다른 사람 있는 거 다 있어야 되고.
있고 뭐 좀 다 이제 보여주기식이 좀 너무 많고 좁은 공간에 내가 필요한 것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너무 평수는 작은데 다 남을 위해서 갖고 있는 거, 그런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비싼 아파트에다가 나만의 물건이 아닌 진짜 남을 위한 물건들을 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물건이 많은
가득
네.
거지.
채워서 너무 힘들게 살고 있는 게 많아요.
그래서 네. 진짜 여기서는 자기 자신을 생각해서 날 위해서 뭐 한 공간 그게 진짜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임포스터가 되지 않기 위해서 메타인지를 하는 것처럼
네.
자기 네.
내가 좋아하는 나만의 공간을 꾸미는 게 임포스터가 되지 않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겠다.
하나니까. 그렇죠.
네, 네.
한국에서는 공간이 그렇게 자리 하나를 놓을 수가 없다라고 하면 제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맞아요.
말씀드리는 게 6인용 테이블 있으면 의자라도 내 의자.
의자, 네, 이거 내 의자인데 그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냥 나의 입장, 내가 필요하는, 내가 보고 싶은.
학습법도 그렇고 집안에 있는 그런 가구와 공간의 꾸밈과 그런 역할을 주는 것도 쓰는 사람을 제대로 인지하고 그
네. 네, 네.
맞아.
사람에게 맞는 거를 딱 정해주는 게 진짜 중요하네요.
네. 네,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저도 코로나 그 동안
네.
네.
온라인 수업했잖아요.
네.
애들도 다 이제 초등학생들 책상이 없거든요.
네, 네, 네.
그냥 그 키친
네.
네.
테이블에서 자기 자리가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또 이렇게 일하는데 바로 옆에 자리였거든요.
네.
네.
근데 아무 바운더리가 없는데 그리고 약간 이렇게 뭐 messy하게 이렇게 오잖아.
없는데.
어머.
아니, 기우가 이거 뭐야?
어머.
뭐 치워야 기욱이도 지저분해도 괜찮아요.
괜찮아.
아,
아유, 인정해줘야죠.
그쵸?
인정해줘야 되지.
근데 이거는 내 자리인데
네.
아, 내 바운더리니까.
일이 안 되죠. 이거 뭐 지저분한 거 있으면.
맞아요. 아, 당연히.
세린이는 자기 방, 문 닫고.
아,
알았어요.
아, 그 나이에는 그게 또 중요한
그렇죠, 그렇죠.
중요하죠.
거죠.
그래서 뭐 옆에 이렇게 안 들리지도 않아요. 이제 너무 조용하게 하니까 그것도 믿어줘야 돼요.
아우, 당연하죠.
네, 네.
그 나이에는 그렇게.
네, 네.
남편도?
남편도 알아서 우리는 뭐 결혼했지만 우리 자신들 따로.
그 정리정돈이라는 게 기준이 있는데 그게 어수선하다고 해서 잘못된 게 아니에요.
네. 네.
칼각이 반듯하게 있다고 해서 잘 된 거, 그게 아니라 그 모든 물건이 통제를 할 수 있고 내가 다 필요로 하고 내가 그걸 다 사랑한다고 하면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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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완벽주의 없애버리는
없어요. 맞아요.
아, 맞아.
가면 벗는, 네, 그거죠.
맞아요. 저도 아침에 그냥 나왔거든요. 제 스스로 괜찮아요.
그냥, 네. 네, 괜찮아요. 네.
정리왕이지만 저 오늘 그냥 아침에 너무 바빠서 아침에 잠옷 이렇게 막 벗고 안 널어놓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바쁠 때. 네, 원래 안, 아니.
저 오늘 그렇게 하는데 괜찮죠?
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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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너무 바빴고 오늘 이게 더 중요했지.
네. 괜찮죠. 네. 근데 예를 들어 여기서 끝나고 집에 가보고 싶은데요. 그러면 정리를 안 했잖아요, 오늘 아침에.
네. 네.
불안하실 건지 아니면 가면을 써서 먼저 막 speeding 해서 집에 가서 정리할 건지, 이게 이제 문제가 우리가 그 언제 들킬 건지
이제 거기서 이제 교수님.
예, 예.
몰라서 불안이 올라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 리사 이상한 미국에서 온 사람이 갑자기
어.
같이 온대.
집을 보고 싶으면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오늘 아침에 교수님 만난다고 아침 일찍 준비하고 온다고 그게 중요하지, 정리가 중요하지 않았어요.
<laughs> 네네네. 네.
아,
그게 너무 이제 임포스터 아니, 네.
아닌 거,
너무, 너무
좋은 거야.
가면 쓰지 않고,
건강하신, 네.
네, 초대를 해서
어머.
<laughs>
정말 어마어마한 이야기가 나눌 수 있고 좋은 관계를 할 수 있는데 그
아,
네.
집이 그게 뭐라고 그거 때문에
네, 네. 이게, 네.
맞아.
못 초대할 수도 있는
네,
아, 예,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척 안 해야 되는
네.
예.
네.
거네요, 우리가.
어떤 순간순간
그렇죠.
네, 네.
변하잖아요. 느리게 천천히 생각하자. 그거를 배워야 돼요. 다 imposter잖아요.
어.
다 문제 있고, 그래서 서로 그냥 가면을 벗게 하는 게 너무 좋아.
아, 아.
너무 시원해요.
Love
요즘
그냥.
yourself인가요?
맞아, 영어 너무 잘하시네.
BTS.
<laughs>
Love yourself 하고 싶으신 분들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임포스터 사서 읽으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맞아요. 그냥 여러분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가족을 머무르는 공간도 그냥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가족이 진짜 좋아하도록 편안하게 꾸밀 수 있고, 그리고 그들이 선택하고 좋아하고 집중할 수 있는 것만 채우면
네. 네.
네.
너무 좋지 않을까.
네.
그
맞아요.
네.
공간에 임포스터를 채우는 것도.
<laughs> <laughs>
<laughs>
<laughs> 사실 우리도 공부 계속 해야 돼요. 하나씩
맞아요.
네, 하나 계속, 계속 해.
벗겨내야 되고
네.
저도 이거 처음에 아까 영상에 이 임포스터란 단어가 너무 생소하다고 했잖아요.
벗겨내야 돼요. 네.
근데 이거를 이제 또 공부하고 막 알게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너무 좋지.
네, 네.
모르면 몰랐다 얘기하고 읽으면
아, 모르고.
<laughs> 맞아요.
읽었다.
저도 연구를 하는데 전문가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역시. 네, 맞아요.
메타인지 힘들죠.
네. 그러니까
네.
맞아.
여러분도 어려운 게 당연한 겁니다.
맞아요.
그래서 우리 같이 노력합시다.
네. 네, 같이, 네.
같이, 맞아요.
네.
오늘 너무 <laughs> 약간 방대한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은데,
맞아.
너무, 너무 다 들켰어요.
집도 들키고,
교수님 지식도 다.
다 들켰어요.
지식도 다 들키고, 네, 임포스터가 되지 않기 위해서, 러브 유어셀프를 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으신 분들은 임포스터를 구입하셔서 한번
네.
네.
읽어보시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추천 영상입니다.
네.
네.
네, 오늘 어떻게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너무 즐겁고 지금 막 흥분했어요.
네.
<laughs>
너무 막 이러 막 춤추려고 해요.
<laughs> 네.
진짜 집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네.
<laughs> 대표님도 오늘 즐거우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저는 오늘 너무너무 즐거운 영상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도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지식을 얻고 또 많은 즐거움을 얻으셨으면 좋겠다는 마무리 말을 하면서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